예쁜 손, 허리. 나는 다윗. 키도 작고 힘도 없지만 하나님과 함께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커다란 덩치, 무시무시한 칼, 난 골리앗. 이스라엘 사람들 무서워 덜덜덜. 이때 용감한 다윗 물맷돌을 슝슝. 다시 한번 손유희 해봐요. 예쁜 손, 허리. 나는 다윗. 키도 작고 힘도 없지만 하나님과 함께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커다란 덩치, 무시무시한 칼, 난 골리앗. 이스라엘 사람들 무서워 덜덜덜. 이때 용감한 다윗 물맷돌을 슝슝. 골리앗이 어떻게 되었는지 공과 말씀을 통해 알아봐요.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같이 잘 배워봐요. 말씀 배우기 전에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 정말 잘한다고 선생님이 잘 듣고 있는데 오늘도 기도 잘 해봐요. 기도할 땐 무릎을 꿇고 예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두 눈을 꼭 감고 선생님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듣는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딴 생각하지 않고 다른 행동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듣는 말씀 잘 알아듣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잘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공과의 제목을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네, 오늘 함께 배울 말씀의 제목은 용감한 다윗이에요. 선생님 따라서 한번 읽어볼까요? 용감한 다윗. 예, 다윗이 어떻게 용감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오늘 배울 말씀 한 절을 같이 읽어보겠어요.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5절입니다. 이번 말씀도 선생님 따라서 함께 천천히 읽어볼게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네, 참 잘 따라했어요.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선생님이 쉽게 얘기해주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는 칼과 창으로 나랑 싸우려고 나오지만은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와 싸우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이런 말을 했는지 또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면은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과 싸우러 온 거예요. 이때는 언제냐면은 우리 친구들 사울 왕 알고 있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잖아요. 그 사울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이스라엘 옆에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이 블레셋이란 나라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요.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 숭배하는 그런 나라예요.
이 나라가 이스라엘 옆에 있으면서 자주 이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공격해 왔던 거예요. 이때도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전쟁을 일으킨 거예요. 근데 블레셋 군대에 골리앗이라는 장군이 있었던 거예요. 골리앗이란 장군의 키가 엄청 컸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창과 칼과 방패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마 보기에 너무너무 무시무시하게 생겼을 거예요. 키가 얼마나 컸냐면 3m나 됐대요. 우리 친구들 3m 하면 어느 정도 크기인지 잘 모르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을 가져왔는데 골리앗이 이렇게 크다면은 골리앗은 우리 친구들 하나, 우리 친구들 둘, 우리 친구들 셋, 이 세 명 합한 키와 비슷한 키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엄청 크죠? 또 우리 엄마 하나, 엄마 둘, 엄마 둘을 합한 키와 비슷한 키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골리앗이 우리 친구들 앞에 딱 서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골리앗 얼굴을 쳐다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쳐다봐야 될 거예요. 그만큼 키가 컸어요. 뿐만 아니라 힘도 아주 셌어요. 어떻게 하냐면 골리앗이 입고 있는 옷, 갑옷이라고 하는데 그 옷의 무게가 약 60kg이었다 그래요. 60kg이면 어느 정도 무게인지 잘 모르겠죠. 우리 친구들 몸무게가 약 20kg 정도 될 텐데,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하나, 우리 친구들 둘, 우리 친구들 셋, 세 명을 합한 그 무게만큼 골리앗이 옷으로 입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골리앗은 정말 힘이 아주 센 그런 장사였죠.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매일같이 큰 소리로 외친 거예요. 뭐라고 외쳤냐면은, 이 겁쟁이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들 중에 나와 싸워볼 사람이 있으면 나와봐라. 그렇게 매일같이 큰 소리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또 하나님을 욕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욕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 중에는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는 사람이 없었어요.
아마 골리앗의 욕을 들었을 때는 마음이 상하고 또 화도 났을 거예요. 그런데 골리앗이 키도 크고 힘도 세고 무섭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용기가 나지 않았던 거예요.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서 숨어 있고 함부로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죠. 근데 그때 마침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줄 음식을 가지고, 다윗은 아직 어렸기 때문에 전쟁에 참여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전쟁터에 있는 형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려고 전쟁터에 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때 마침 골리앗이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욕하는 말을 들은 거예요. 다윗이 화가 났겠죠? 아니, 감히 하나님을 욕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욕하다니 참을 수 없다. 그렇게 마음을 생각하고 사울 왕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내가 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다윗은 아직 소년이에요. 아직 어려요. 그 어린 소년이 큰 장수 골리앗과 싸운다고 하니까 걱정이 될까요? 안 될까요? 걱정되죠. 나가면 한 대만 콩 맞아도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안 된다, 다윗아. 너는 안 된다. 넌 아직 어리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윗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양을 치는데 양을 이렇게 돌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양을 돌보는 일을 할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을 잡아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그 사자나 곰을 쫓아가서 양을 찾아오고, 또 사자나 곰이 나를 해치려고 하면 내가 그것을 때려서 싸워서 이긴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셨기 때문에 내가 저 골리앗과 싸울 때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거예요. 이렇게 용감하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사울 왕이 아, 그래. 그러면 이길 수도 있겠다. 자, 한번 나가봐라. 그렇게 싸움을 허락해 줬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골리앗 앞에 딱 나간 거예요. 멋있죠? 그런데 그 다윗을 본 골리앗은 너무 웃긴 거예요. 그죠?
3m나 되는 아주 키가 큰 그 골리앗이 다윗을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아니 이거 뭐야, 꼬맹이가 나왔네 하하하하 하고 비웃었을 거예요. 또 다윗이 어떤 칼과 방패, 창 이런 거 들고 나온 게 아니고 양을 칠 때 쓰는 막대기, 그리고 양을 지킬 때 쓰는 물매를 들고 나온 거예요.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 우스꽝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골리앗은 크게 비웃었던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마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용감하게 나갈 수 있었던 겁니다. 다윗이 들고 있던 무기는 이렇게 생겼던 거예요. 이걸 물매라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여기에다 돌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줄이 있으니까 휙휙휙 돌릴 수 있겠죠. 이걸 돌리다가 돌을 휙 하고 던지는 무기예요. 아마 다윗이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랑 싸울 때 썼던 무기 같아요. 다윗은 골리앗에게 외쳤죠. 골리앗이 먼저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꼬마야, 너를 새와 짐승의 밥이 되게 하겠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를 잡아가지고 짐승의 밥이 되게 하겠다. 내가 널 이기겠다. 그 말이잖아요. 그때 다윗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는 칼과 창으로 싸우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와 싸우겠다. 우리가 처음 읽었던 말씀이 이 장면에서 이때 다윗이 했던 말이에요. 사실 다윗의 진짜 무기는 막대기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휙휙휙 돌리는 물매도 아니에요. 다윗이 진짜 믿고 있었던 것은 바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었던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와 싸우겠다 한 거예요. 정말 멋지죠? 그래서 다윗은 준비한 돌을 물매에 넣고 이렇게 휙휙휙 돌리면서 달려가다가 돌을 확 골리앗에게 던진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예, 다윗이 던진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꽉 박힌 거예요. 꽉 여기에 박혀가지고 골리앗이 그대로 쓰러져서 죽은 거예요. 다윗이 던진 돌을 하나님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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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골리앗의 이마에 딱 맞고 쓰러지게 해주신 거예요.
다른 데는 온통 두꺼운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돌에 맞아도 아프지도 않을 거예요. 그런데 갑옷이 없는 비어있는 이마의 한가운데 맞게 하신 것으로 골리앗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물매를 어떻게 던지는지 우리 친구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그림을 한 장 가져왔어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돌을 돌리다가 휙 던지면 어때요? 수박이 깨지죠? 네, 아주 무시무시한 무기였던 것 같아요. 여기서도 보면 수박이 이렇게 깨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게 물매입니다. 다윗이 이 무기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골리앗, 그 크고 힘이 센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그 장수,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죽자 블레셋 사람들은 모두 놀라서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겁에 질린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다윗의 용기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블레셋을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매우 기뻐했어요. 자, 이 말씀도 선생님 따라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죠. 하나님은 칼과 창이 없어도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어때요? 골리앗보다 힘이 훨씬 세잖아요. 골리앗 100명 하고 하나님 한 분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잘 모르는 친구는 없겠죠? 당연히 하나님이 이기죠. 온 세상 사람하고 하나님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네, 당연히 하나님이 이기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칼과 창 이런 거 필요 없는 분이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고 도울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는지 좀 정리를 해보겠어요. 첫 번째는 다윗은 하나님을 잘 알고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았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고, 그죠? 못하는 게 없는 정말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았던 거예요. 그 다윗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다윗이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용기 있게 골리앗 앞에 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윗이 양을 돌보는 일을 했다 그랬는데 그 양을 돌보는 일을 성실하게 잘 했던 거예요. 곰이나 사자가 와서 양을 잡아가는 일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다윗은 양을 돌보기 위해서, 양을 지키기 위해서 그 곰과 사자와 힘껏 싸우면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골리앗과 싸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다윗처럼 용감하게 멋지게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돼요. 첫 번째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잘 아는 것이 필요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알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말씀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알고 배울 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도 쑥쑥쑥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시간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지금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윗처럼 해야 할 일을 꾸준히 계속 반복해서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해요. 다윗은 꾸준히 계속 양을 돌보는 일을 잘했죠. 우리 친구들도 해야 할 일들이 있을 텐데 그것을 한 번 하고 그만두는 게 아니에요. 두 번만 하고 그만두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연습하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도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이렇게 씩씩한 친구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일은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머릿돌 풀기, 암송하기, 또 부모님 말씀 듣기, 또 작은 심부름하기, 그리고 밥 잘 먹기, 잠 잘 자기, 이런 것들을 우리 친구들이 잘 할 때 그때 하나님의 쓰심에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길 기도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다윗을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탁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못 도와주셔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치부 모든 친구들이 다윗처럼 용감하고 멋지고 씩씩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면 너무나 좋겠어요. 자, 그러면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역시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무릎을 꿇고 예쁜 두 손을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선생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용감한 다윗을 배웠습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윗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지금은 암송체조할 시간이에요. 우리 어린이들 제자리에서 모두 일어나 주세요.
초롱초롱 반짝반짝 아하호호 룰루랄라 신나고 재미있는 암송을 함께 해봐요. 암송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어서서 어서서 외워봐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즐거운 암송 시간.
우리 어린이들 모두 잘해줬어요. 이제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7세에서 공부하고 있는 김주은 선생님이에요. 지금은 암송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먼저 암송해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에게 양과 소를 모두 죽이라고 명령하셨어요. 하지만 사울왕은 양과 소를 몰래 숨겼어요. 왜 그랬을까요? 맞아요. 사울왕의 욕심 때문이에요. 사울왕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선생님과 암송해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우리 어린이들은 이 어린이처럼 하나님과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암송하고 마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유치부 친구들 즐거운 찬송율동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율동해봐요. 율동 준비, 찬양.
꼬마 다윗 나간다. 골리앗아 덤벼라. 칼과 방패 가졌지만 무섭지 않아. 휙휙휙 물맷돌을 던져서 휙휙휙 힘차게 던지자 골리앗의 이마에 하나님이 맞추셨도다. 골리앗이 넘어졌도다. 쿵!
너무 잘해주었어요. 선생님과 한 번 더 율동해봐요. 율동 준비, 찬양.
꼬마 다윗 나간다. 골리앗아 덤벼라. 칼과 방패 가졌지만 무섭지 않아. 휙휙휙 물맷돌을 던져서 휙휙휙 힘차게 던지자 골리앗의 이마에 하나님이 맞추셨도다. 골리앗이 넘어졌도다. 쿵! 꼬마 다윗 나간다. 곰과 사자 덤벼라. 강한 이빨 가졌지만 무섭지 않아. 휙휙휙 돌맷돌을 던져서 휙휙휙 힘차게 던지자 곰과 사자 이마에 하나님이 맞추셨도다.
곰과 사자 넘어졌도다. 쿵! 꼬마 다윗 나간다. 골리앗아 덤벼라. 활과 방패 가졌지만 무섭지 않아. 휙휙휙 물맷돌을 던져서 휙휙휙 힘차게 던지자 골리앗의 이마에 하나님이 맞추셨도다. 골리앗이 넘어졌도다. 쿵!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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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